일본인들은 일본 매체에서 한국에 대해 여전히 지지부진한 나라라고 말하는 것을 곧이곧대로 믿어왔습니다. 한 일본인도 그렇게 한국이 보잘것없는 나라인 줄 알고 있다가 어느 날 가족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딸이 꼭 한국에 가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볼 것도 없는 나라에 가서 뭘 하냐며 탐탁지 않아 하면서도 결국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그는 까무러치게 놀라고 말았는데요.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권 사람들은 아시아에서 최고 선진국은 막연히 일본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일본의 전성기 시절 일본은 전세계 그 명성을 널리 떨쳤고 수많은 와페니즈를 만들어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좋은 시절은 다 갔죠. 일본은 후퇴하고 있는 가운데 국제사회는 아시아의 신흥 강국으로 늘 한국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정말 짧은 시간 안에 가공할 만한 발전을 이루어낸 나라라서 어떤 이들은 한국의 모습을 아직도 삼, 사십 년 전 모습으로 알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가 한국에 와보니 수도인 서울의 모습이 도쿄보다 발전되어 있어 깜짝 놀라곤 합니다. 한국에 대해 약간의 반감을 가지고 있던 한 일본인이 어쩌다 한국에 왔다가 경악했다는 글이 일본 커뮤니티에 올라왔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번에 가족여행으로 한국을 다녀왔다. 동남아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딸아이가 무조건 한국으로 가야 한다며 떼를 쓰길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왜 꼭 한국에 가야 하냐고 물었더니 케이팝 팬이라고 한다. 우리 딸이 케이팝 팬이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는데 사실 나는 케이팝이 뭔지도 몰랐다. 얘기를 들어보니 우리 딸이 한국 가수들 팬이라고 한다. 가수는 일본 가수가 최고 아닌가 했지만 딸아이는 무조건 한국에 갈 거라고 했다. 한국이 아니면 가족여행 안 가겠다고 떼를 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가게 된 것이다. 사실 나는 아주 오래전에 한국에 가본 적이 있었다. 구십 년대에 출장 차 다녀왔었다. 그때 내가 본 한국의 모습은 참 촌스러웠고 관광할 만한 무엇도 없었기에 다시 갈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다시 가게 되었다. 그런데 서울에 도착했을 땐 우리 가족이 일본 공항에서 비행기를 잘못 탔나 싶었다. 내가 전에 왔던 서울은 이 모습이 아니었으니까. 그런데 오히려 익숙했다. 왜냐하면 도쿄의 모습과 비슷했기 때문이다. 참고로 나는 도쿄에 살고 있다. 내가 서울에 갔던 게 천구백구십 년대고 지금은 이천이십 년대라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건 진짜 대단하다 싶었다. 딸은 어떤 가게에 들어가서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의 이름이 적힌 명찰, 사진 등 잡동사니를 엄청나게 샀다. 그렇게 좋을까 싶었는데 사진 속 가수의 얼굴을 보니 잘생기긴 했더라. 그 가게에는 다른 한국 연예인들의 사진도 많이 있었는데 하나같이 예쁘고 잘생겼었다. 인기 많을 만한 싶었다. 솔직히 일본인으로서 조금 자존심이 상하기도 했다. 확실히 일본 연예인들보다 나았으니까. 그걸 보고 밖으로 나왔더니 거리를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다시 보였다. 키 큰 사람도 너무 많고 다들 준수한 얼굴에 날씬한 몸매를 가지고 있었다.
딸에게 연예인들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냐 물으니 그건 아니라고 했다. 과거에 내가 한국에 왔을 때는 그저 촌스럽다고는 생각해서 몰랐던 걸까? 아니면 요즘 젊은 친구들이 유독 잘난 건가? 여하튼 충격이었다. 아시아에서 가장 잘난 나라는 일본이고 외모적으로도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이다. 딸아이가 백반이라는 게 먹고 싶다고 해서 백반식당으로 들어갔다. 그때 식당 사람들이 다들 너무 친절한 데다 서비스도 좋아서 나는 그때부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반감이 사라졌다. 상이 엄청 넓었는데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음식이 많이 나왔다. 가격도 한국 돈으로 일 인당 만 원 조금 넘는 가격이었는데 정말 놀라고 말았다. 식사하고 나서 팁을 줄 필요도 없다는 것을 알고는 그냥 한국에 살고 싶어졌다. 물론 그게 이유의 전부는 아니었다. 교통도 정말 편리하게 잘 되어 있어서 나도 한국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고 싶어졌다. 이렇게 깔끔하고도 저렴할 수 있다니. 한국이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인 줄 미리 알았었다면 한국에 와서 직장을 가지고 살 생각을 했을 것 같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이야기니까 여행이라도 한국으로 자주 다니고 싶어졌는데 코로나로 여행길이 막히게 되는 바람에 그럴 수 없게 되어 무척 안타깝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풀려 한국에 다시 갈 수 있게 되길 바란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한국 여행을 강력하게 추천한다. 한국이 싫으니까 절대 안 가 했던 사람도 한번 가보면 나처럼 생각이 바뀔 것이다. 해당 글을 접한 일본인들은 글쓴이를 해칠 기세로 달려들어 그럴 리 없다고, 한국은 후진국이기에 절대 일본보다 나을 리가 없다며 현실을 부정했는데요. 하지만 글쓴이의 글에서는 거짓이라고는 한 톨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한국은 명실상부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으로 지위가 공식 변경되기 전부터 이미 선진국이었죠. 이것은 비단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세계의 지식인들이라면 모두가 인정하는 바입니다. 일본을 빠르게 추격하던 한국이 이제는 결국 일본을 넘어섰다는 평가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커뮤니티에서도 일본보다 한국이 더 발전했다는 의견이 자자합니다. 한국은 현재 일본보다 더 발전되어 있어요. 그들은 더 빠른 인터넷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에서 만든 선박과 자동차, 컴퓨터, 티비 등 가전제품 보세요. 한국이 훨씬 앞서 있죠. 가장 선진적인 나라는 기술, 그 다음으로 발전한 나라는 인프라, 가장 발전하지 못한 세계는 태도라고 나는 종종 말합니다. 어쩌면 그건 좀 냉소적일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한국은 선진국이 맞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적어도 그렇게 되기 직전입니다. 좋은 통신망, 유틸리티, 교통망을 가지고 있고 법치와 다른 사회기관들도 제법 강력하며 교육, 정치, 미디어 기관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이천삼 년에 처음 왔을 때보다 한국은 확실히 더 발전했어요. 여러 가지 단계들에 걸쳐 비교해 봅시다. 인간의 발달, 기술, 의료의학 실험실, 정치적 올바름, 국제 비즈니스와 마케팅. 한국은 그들의 문화와 정치적 리더십에 강한 기반을 둔 나라입니다. 그들의 방식은 독특합니다. 한국은 절대 약하지 않고 장차 세계의 강국이 될 것입니다.
이렇듯 지식인들은 한국이 기술면 등에서 더욱 뛰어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은 거짓말하지 말라며 진실을 마주하기를 거부했는데요. 그러다 마침내 일본 내에서 양심적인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한 칼럼니스트가 기고한 글이었는데요. 제목부터 한국에 대한 혐오감이 일본의 몰락을 부추기나 한국을 알보면 안 되는 이유였습니다. 일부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예전 식민지 지배를 받은 국가 중에서 전후 선진국이 된 선두주자이다. 여기까지 발전하기 위해 들인 희생과 노력은 대단했다. 현재 일본의 인재 육성은 한국에 절대 이길 수 없다. 일본은 차세대 인재 육성에 실패하고 있다. 글로벌하고 우수한 인재의 육성이라는 분야에서 일본은 중국은 물론 한국에도 절대적으로 상대가 되지 않는다. 이것은 내가 대학 현장에서 실감한 점이다. 이미 전혀 승부가 되지 않고 있다. 인류 전체의 평화와 정의를 위해 지금 자기가 전력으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지, 자국과 세계를 변혁시키기 위해 지금 내가 어떤 능력을 키워야 하는지, 이런 근본적인 부분에서 일본의 대학생은 한국에 비해 너무나도 뒤처져 있다. 자기와 세계를 이어주는 것이 국가와 사회라는 것이 일본의 젊은이에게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일본의 젊은이에게 국가와 사회라는 리얼리티가 없는 것은 그런 것을 학교, 미디어, 가정에서 찾아볼 수 없기 때문이다. 특히 국가는 존재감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그에 비해 한국에서는 학교, 미디어, 가정에서 집요하게 국가의 존재를 강조하고 있다. 징병제에 의해 남성은 국가에 군사적인 봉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점도 크다. 애국심이 곧 선이라는 것을 어릴 때부터 주입받는다. 개인이 세계적인 가치와 연결성 없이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그 가치와 개인을 이어주는 존재가 되어 있다. 그 점이 일본과 한국의 다른 점이다. 혐한파가 주장하는 일본의 근거 없는 자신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나는 혐한파의 발언을 공허한 공포탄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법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한국의 현실 변혁운동이 세계에 호소하는 힘을 얕잡아서는 안 된다. 근거가 전혀 없는 과시는 일본의 침몰을 앞당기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일본 매체에서 매일같이 날조된 한국 이야기를 퍼뜨려 그것이 진실인 줄 알았던 일본인들에게 눈을 뜨라며 일침을 날린 것이었는데요. 작성자는 한국과 일본의 정부가 개인을 어떻게 대하는지, 개인이 가진 애국심 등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네티즌들은 역시나 받아들이지 못했죠. 사람은 자신이 굳게 믿고 있는 신념이나 정보 등이 사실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면 크게 화를 내거나 울음을 터뜨린다고 하는데요. 일본인으로서의 자존심이 다치지 않도록 기를 쓰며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럴수록 한국은 다른 분야에서도 일본을 제칠 것이고 그러다 보면 공식적인 국가 순위에서도 한국이 일본을 앞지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머지않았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리고 그 후에는 한국과 일본의 격차가 너무 커져서 일본은 한국의 비교 대상조차 되지 못할 것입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이제 와서 다시 생각해보니 일본 극우단체가 우리 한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준 거에 대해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렇게 일본 국민들 눈과 귀 입을 닫아버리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 일본인들이 의심을 품고 이게 진짜인지 우회전해서 알아가는 중이고요. 이거 일본 극우단체가 앞으로 계속 한국가 됐으면 하는 바람도 생기네요. 고마워요, 일본 극우단체 여러분. 못 살면 무시하는 거고 잘 살면 존중해주는 그런 생각 자체가 일본인들 인성과 근성은 들떨어진 듯. 위드 코로나 이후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에게 바가지 요금 택시비, 숙박료 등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동안 좋은 한국의 이미지가 한순간에 나쁜 이미지로 소문나는 것은 한순간임. 누가 와도 일본은 회생이 힘든 나라, 원인은 나쁜 마음씀씀이 못된 짓거리. 팔십 년대 선진국이었던 일본을 개도국으로 후퇴시킨 것은 아베의 책임이 크다. 삐뚤어진 역사인식을 전 국민에게 주입시키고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게 하는 정치가 지금의 결과를 가져온 거라 생각한다. 국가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해. 직접 겪어보지 못하면서 남들 말만 듣고 고정개념이 돼서 이해하려 하지 않는 것이 후퇴나 발전 가능성이 멈추게 하는 큰 요인인 것이죠. 악랄한 과거사를 부인하고 끝없이 한국을 비하하는 지금 일본의 이런저런 정책들이 우리한테 유리할까 불리할까? 적이 우리의 전력을 모르고 있다고 보면 아주 유리하다. 언제고 징벌을 해서라도 복수해야 될 철천지 원수나라라고 본 나는 일본이 계속 저렇게 살길 간절히 바란다. 특히 혐한 서적 자가들에게 무한한 감사를 표한다. 역시 히키코모리의 나라. 내가 마지막으로 일본에 간 구십구 년에 일본은 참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다. 근데 일본 협력사 직원이 그러더라. 김상나라는 애슬 깔리고 있다면서요? 일본은 그것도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부럽다고 하더라. 당시 애슬 깔자마자 가장 하고 싶었던 레인보우 육 시리즈 로그스피어를 밤새 했었는데 그런 내가 부럽다 그러더라고. 세월이 흘러 딸이 일본 유학 갔는데 너무 불편하다고 뭐 이런 나라가 다 있냐 라면서 징징대서 깜놀했음.